네, 안녕하세요. 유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소중한인연만들기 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약금 주셨던 사장님께서 어제 10만원 저녁에 주셨는데 오늘 바로 오신다 그래서 10만원 받고 예약금 받고 기다렸습니다. 약속 정확히 지켜주셨고요. 용인에서 오셨습니다. 유튜브 채널 여기저기 많이 보셨고요. 근데 좀 개성이 넘치는 차량이라서 마음에 드셨는지 예약금 주시고 오늘 오셨습니다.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트렁크 열어보고 내부 다 확인시켜 드렸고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안내해 드렸고 보험사고 이력도 없는 거 다 조회해 드렸습니다. 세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잠시 접어두고 인터뷰도 이어가겠습니다. 네, 유대표 나왔습니다. 좀 전에 본 차량을 꼼꼼하게 보시고 3.8 프레스티지 모델하고 비교를 하고 계십니다. 보신 차량 잘 꼼꼼하게 보신 것 같고요. 이런 거 저런 거 비교하시려고 3.8 프레스티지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3.8 프레스티지 모델은 아까 전 차량보다 신차가가 약 한 1200만원 정도 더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보시는 차량이 어떤 선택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영상에 남겨봅니다. 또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오늘 멀리서 손님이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멀리서 오셨는데 아까 제가 혼자 촬영했었죠?
네네.
저기 tan brown 색상 G80하고 그리고 검정 색상 G80 두 대 고민하셨다고 말씀드렸는데 최종 선택을 tan brown 색상, 그 나만의 개성 있는 그 차량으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잘 계약 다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조절해 드릴 수 있는 부분 조절해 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엔진오일 교환하고 미션오일 교환하고 그리고 라이닝 봐서 교환하고, 괜찮으면 안 교환하고 나머지 점검 맡기려고 해놨습니다. 맡겨놨습니다. 자, 요즘에 인천, 부천, 수원, 서울 모두 모두 지금 허위 매물이 많이 판을 치고 있는데 허위 매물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고요. 우리 고객님께 인천 지역에 대한 그 선입견을 없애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인천, 우리 여쭤볼 게 있는데 인천 지역 오실 때 불편함 없으셨나요?
예, 없었고요. 인천이라고 하셔가지고 허위 매물 때문에 약간 꺼려지긴 했는데 와서 직접 상담하고 차량 구입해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허위 매물 하시는 분들한테 좀 한 말씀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인천 쪽이 허위 매물로 좀 뭐야 악명이 있는데 그 허위 매물 거래 안 하셔가지고 인천 쪽 뭐 성실히 하시는 분 많은데 피해 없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해 없으면. 네, 제가 조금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인천 지역에 허위 매물 자꾸 하시면 광택집 사장님도 망하고요, 공업사도 망하고, 판금집도 망하고, 우리 같이 선량하게 하는 딜러분들도 망합니다. 여기 대표님들도 많이 망하고 딜러들 다 망해갑니다. 제발 허위 매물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손님한테 피해만 가는 게 아니에요. 1차적으로는 손님한테 피해가 가는 거고 2차적으로 피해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사장님도 인천 지역이라고 해서 선뜻 오고 싶은 마음이 안 들었다고 하셨어요. 오늘도 오신다는 분 또 안 오셨고, 2차적인 피해가 우리 선량하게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피해가 가니까 제발 허위 매물 멈춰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허위 매물 안 해도 정상적으로 한다면 얼마든지 만족하실 만큼은 아닐 수 있겠지만 발전하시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영업하고 정정당당하게 벌어서 우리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허위 매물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내 부모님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정말 한번 되돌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그만 이제 허위 매물 얘기 그만할게요. 우리 소중한 인연님 만났는데 허위 매물 얘기 계속하면 안 되니까 하여튼 오늘 인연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분 알게 돼서 진짜 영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여기 유 대표님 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고맙고요.
예, 좋은 얘기 한마디 했어요. 네.
오늘 뭐 차량 만족스럽게 구매해가지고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네. 네. 자, 오늘 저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유 대표도 허위 매물 없어지기 많은 바람이 있으니까 우리 인연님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허위 매물 당하지 마시고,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오늘 정비하러 왔는데요. 대표님 여기 안 쳐다보셔도 돼요.
예. 예.
창피하시면.
예.
엔진오일 교환했나요?
예, 엔진을 교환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했고요. 미션 오일 교환했나요?
예, 미션을 교환했고요.
예, 뒷 라이닝 몇 프로요?
D9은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앞 라이닝은 교환이 다음번에 하면 된다 그랬고, 다음번 우리한테 하면 된다 그랬고, 정비하시면서 문제된 거 있었나요?
예. 다음번 오일 갈 때, 예, 예, 예. 아니요, 문제되는 건 없었고요. 차 상태는 깨끗하고요. 뭐 하부 언더커버 이런 것들도 양호한 상태니까, 예, 예.
자, 네네. 아, 네. 다 보충해줄 거 보충해 주셨나요?
예, 부동에, 워셔에, 예, 다 보충했고요.
네.
예.
저것도 보충해 주세요.
예, 브레이크 오일 양은 괜찮고요.
예. 점도.
예, 점도도 괜찮고요. 깨끗하고요.
네.
예.
네, 약속 드린 대로 다 점거했고, 아, 하체 괜찮았나요?
예, 하체 괜찮아요.
예, 하체 괜찮았고요.
예. 예.
뭐 특별한 이상 있는 데 없죠?
네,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네네네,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믿고서 정비 잘 했으니까 이렇게 출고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엠파크 허브에 있는 공업사인데요. 여기 대표님께서 정비 잘 해주셨고, 뒤에 차량 소중한 인연님께 인도해서 그 경기도 남부 지역에 가서 운행하실 수 있도록 출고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소중한 인연님의 제네시스 G80, 정말 상태 좋은 제네시스 G80이 막 출발하려고 합니다. 힘차게 힘차게 내달리면서 인생도 힘차게 달리셔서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네, G80이 가고 있습니다. G80 안녕.